네, 안녕하세요. 파일럿 연출한 감독 김한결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네, 영화 재밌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입소문 좀 많이 많이 잘 부탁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영화 파일럿에서 언니 은슬기를 연기한 이주명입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수원이 저 그 봉담읍 와우리에서 학교를 나왔거든요, 대학교를. 그래서 너무 어 정말요? 반가워요. <laughs> 뭔가 따뜻하고 어, 옛날 추억이 많이 생각나는데요. 이게 저의 그 스크린 데뷔작이에요. 그래서 조금 더 떨리고 떨리고 설레는 기분이 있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어, 재밌게 봐주신 것 같아서 너무 벅차고 행복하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시고 인스타그램, 뭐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시면은 제가 좋아요도 찾아가서 누르겠습니다. 네, 어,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한정미 역의 한선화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아, 수원으로 이렇게 무대 인사를 온 건 처음인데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떻게 좀 웃으셨어요? 네. 아, 축하드려요. 저희 입소문에 탑승하신 걸 정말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네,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즐거운 입소문 좀 부탁드릴게요. 날 더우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서영석 연기한 신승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오는데 레고가 벽면에 크게 광고가 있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아니, 사실 이게 모르겠어요. 다들 공감하실 것 같은데 그 이 상영관에 들어오기 전에 이 상영관에서 무슨 얘기를 할까 고민을 다들 하시거든요. 근데 앞에서 누나들이 좋은 얘기를 많이 했으니까 저는 이제 관객분들하고 같이 채우고 싶었는데 레고 얘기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죠? 네! 감사합니다. 한 세네 번 더 보시면 더 재밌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어, 재밌으셨으면 나중에 탈관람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날씨 더우니까 항상 건강 챙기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
재밌게 보셨어요? 네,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, 여러분들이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고 하는 그 말씀이 사실 저희한테는 너무너무 기분 좋고 행복한 일이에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영화가 이제 삼백만 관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예. 어, 여러분들이 더, 어, 그 저희 영화를 위해서, 어, 주위 분들한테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면 곧 삼백만 고지를 넘어서지 않을까. 예. 어, 나중에 저희 영화 더 잘 돼서 또 인사드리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. 네, 항상 건강하시고요. 영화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 올 여름 그 극장을 찾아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저희 배우분들이 준비한 선물이 있다고 합니다.
네, 또 이제 여름 하면은 바캉스, 또 바캉스 하면 떠오르는 필수 아이템 비치발리볼을 저희가 준비했는데요. 저희가, 어, 이 감독님 포함해서 총 다섯 분이 한 분을 선정해서 그분께 직접 드리러 갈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냥 앉아 계시면 되고요. 네, 손 막 흔들 인사하시는 거죠, 저한테? 예, 예, 그렇게 손 들어주셔도. 예? 어, 그래요? 어떻게? 예, 예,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출발할게요, 저희. 출발.
네, 오늘 찍으신 사진이나 영상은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요. 인스타그램이나 뭐 에스엔에스에 올리시면 저희 뭐 배우분들이나 저희 스태프분들이 좋아요 누르러 갈 거니까 주변 분들한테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.
네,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저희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차렷, 경례!